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진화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변형 완료.
진화 완료. 아군이 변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아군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적이 아군이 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아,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고정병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진화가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승리했다고. 어, 방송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